부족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예물이 되어 찾아와 주신 주님, 어렵고 암담하고 불가능해 보이는 때에 이 귀한 성회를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예비하신 은혜를 받게 하신 하늘의 은혜를 이 시간 감사와 찬양으로 올려드리나이다. 십자가로 먹구름이 가득한 세상에 희망의 빛을 비춰주신 주님의 놀라운 헌신을 따라 이 시간 우리는 주님께 우리 각자의 십자가 예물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의 삶과 생활이 주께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정결케 씻어주시고 주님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어두운 세상 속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예물을 올려드리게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절망과 낙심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를 깨워 다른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를 교회마다 세워주시옵소서. 뉴욕의 모든 한인교회가 세상을 살리는 희생의 예물이 되도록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드리고 나누고 하나 되는 교회의 예물을 통해 시대의 희망을 선포하는 성령의 동력을 이 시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 드린 예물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 우리 가슴 속에 역사하여 주시고 교회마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도리어 우리를 깨워 마지막 시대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믿음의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을 통해 오직 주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아주시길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